네, 안녕하세요. 임성근입니다. 네, 오늘은 진짜 고기 장조림보다 더 맛있는 버섯을 가지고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버섯 종류는 송화버섯 아니면 새송이버섯도 괜찮고요. 느타리 버섯은 안 돼요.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송화버섯이나 이 새송이 버섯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재료부터 소개할게요. 자, 물은 100g이에요. 그 다음에 진간장 80g, 흰설탕이 30g, 그 다음에 매실 원액이 20g, 그 다음에 식초가 20g이에요. 양념은 이게 다예요. 그냥 넣고 섞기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다가 그냥 이 양념 다 넣고 그냥 넣으세요. 그냥 물, 간장, 설탕, 매실, 식초. 근데 일반 장아찌에는 아마 좀 식초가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버섯에는 식초가 많이 들어가면 별로 좋지가 않아요. 너무 시면. 그래서 딱 드셔보시면 나중에 해서 먹어보면 고기 장조림보다 훨씬 맛있습니다. 송화버섯을 이렇게 준비했어요. 그러니까 새송이버섯도 괜찮고 송화버섯도 괜찮아요. 근데 이 송화버섯이 개량종이잖아요. 이건 날걸로 먹어도 돼요. 날걸로. 식감이 너무 좋아요. 송화버섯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송화버섯은 그러니까 이 양념에 버섯이 약간 잠길 정도면 되는 거예요. 자, 이거는 버섯은 약간 털어내야 되는데요. 혹시 여기에 흙이 묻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약간 털어내세요. 이렇게 물에 헹구지 마시고 이렇게. 그 다음에 아까 여기 해놓은 걸 설탕을 다 녹여주세요. 와, 장아찌 진짜 맛있어요. 이거 딱 해서 딱 이틀 있다 딱 드셔보시면 식감이 거의 고기보다 훨씬 좋아요. 쫄깃쫄깃하고. 자, 저 설탕 다 녹았죠? 자, 그 다음에 버섯은 이렇게 편으로다가 이게 쓸어 주셔도 되고요. 안 그러면 이걸 찢어도 돼요. 이걸 고기 찢듯이. 새송이 버섯으로 하면 이렇게 찢어도 돼요. 이렇게 똑똑똑똑. 버섯이 200g이에요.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양념이 없는 것 같죠? 이게 숨 죽으면 쑥 들어가요. 지금 먹어도 맛있어요. 지금 먹어도.
버섯은 지금 이 안에 별로 물기가 없죠. 그래서 양념을 그냥 싹 흡수해가지고 가기 때문에 양념이 금방 배어요. 자, 요렇게 해서 송화버섯 장아찌가 완성됐습니다. 진짜 딱 해서 드셔보세요. 고기보다 10배는 더 맛있습니다. 제가 장담합니다. 송화버섯이나 새송이버섯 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.